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엄청난 아이가 앞에 있습니다. 이 아이를 선물 받았는데 이 아이가 거의 49cm가 나와요. 그러니까 거의 50cm에서 1cm가 빠져요. 그러니까 집에 있는, 저희 집에 그래도 분이 꽤 많은 집인데 이것저것 다 대봐도 맞는 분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 게다가 요번에 또 제가 창들 막 줄이면서 분이 더 많아졌잖아요. 여유분이. 그래서 이거랑 그나마 가장 맞는 게 이분인 것 같아가지고, 너무 커서 도저히 다른 데는 뭐 어디 맞춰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이분에다가 심었습니다. 이 아이가 유리꽃철화예요. 유리꽃철화. 원래는 마음 같아서는 한 열흘 정도 뽑아놨다가 그냥 그대로 방치했다가 열흘에서 보름 정도 후에 심어주려고 했는데 얘가 덩치가 너무 크니까 어디 서 있질 못하는 거예요. 조금만 뭐 저거에도 자꾸 넘어지고 쓰러지니까 지금 와서 얘가 3번을 넘어졌어요. <laughs> 어디 기대놔도 안 되고 도저히 답이 없더라고요. 저는 뽑아놨다가 그렇다고 뭐 이런 이 분에다도 놔도 안 돼, 저기다 걸쳐놔도 안 돼, 바켓에다가 넣어놔도 안 돼. 얘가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이게 제가 선물 받고 지금 4일째인가 됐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심어줬어요. 이러다가 제 얼굴 완전 다 망가뜨릴 것 같아가지고 안 되겠어서 그냥 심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정말. 근데 제가 <laughs> 진짜 너무 이쁘긴 한데 심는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뭐 이까짓 거 심는 건 아무것도 아닌데 중요한 건 얘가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분이 진짜 맞는 게 없어가지고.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괜찮죠? 그렇게 나쁘진 않죠, 이 분에. 그래서 그냥 이 분에 안 쳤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 분이 그래도 그나마 깔별로 있어가지고 어떤 색이 그나마 어울리려나 했는데 이거보다 흐린 색깔에는 덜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색에다가 했는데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에 안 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래는 하엽을 다 띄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아무래도 부러뜨릴 것 같은 거예요. 얘가 수형이 워낙에 수형이 너무 이쁘게 잘 나온 아이인데 지금 철화가 풀리고 있는 중이잖아요. 얘를 보시면 이게 원통인데 원통에서 풀어지고 있는 중이에요. 원통에서 이 밑에, 그러니까 이 밑에서 보시면은 완전 원통이에요. 밑에는 하나에서 지금 갈라지고 풀어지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정말 이쁩니다.
완전 쌩얼이 이렇게, 아유, 또 부러졌나? <laughs> 이 아이가 지금, 아, 또 걸리네. 중간중간에 지금 제법 많이 풀어졌거든요. 너무 이쁩니다. 정말 이뻐요. 환상입니다. 근데 얘랑 이름 까먹었다. 엘리자베스, 퀸 엘리자베스 철화랑 옆에 나란히 놓으니까 저는 이제 거의 같은 줄 알았거든요. 다르더라고요. 색감 자체도 다르고 저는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많이 다르긴 하더라고요. 근데 얼뜻 보면 비슷비슷해 보여요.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있는 애들 다 똑같아 보이잖아요. 근데 사실 다 다른 아이인데, 근데 이렇게 보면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사실은 다 다른데도. 이쁘죠? 정말 이쁩니다. 사실 너무 마음에는 들어요. 뭐 분이야 뭐 기왕이면 더 제가 원하는 취향으로 앉히고 싶지만 이렇게 큰 아이는 답이 없어요. 왜냐하면 이 아이를 지탱하고 있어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. 그래도 뭐 좋은 분에 앉혀줘서 그래도 만족합니다. 예쁘지 않나요? 이쁘죠? 그래도 잘 어울리는, 그래도 어울리는 옷을 입은 것 같기는 해요. 얘가 지금 자구가 이게 외대가 따로 떨어진 게 여기가 좀 불안해 보여서 밑에다 받쳐줬습니다. 이제 천천히 하엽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하엽을 어느 정도 조금은 정리를 하긴 했는데 이것도 3박 4일 걸리지 싶어요. <laughs> 하엽 정리하는 게 만만치는 않습니다. 지금 아까 퀸 엘리자베스 하엽 정리 좀 하다가 이거 뭐지? 외도 자구 하나 나와 있는 거 제가 부러뜨렸거든요. <laughs> 제대로 부러뜨렸어요. 정말 못 살아요. 근데 이게 철화가 진짜 하엽 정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얘 얼굴이 여기가 막 망가졌습니다. 여기 얼굴이 뭉개졌어요. 일단 어찌됐건 간에 너무 예쁩니다. 이게 위에서 봐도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보시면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솔직히 저는 안 보여요. 제가 키가 거기까지는 안 닿습니다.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정말 예쁜 수형의 아이예요. 너무너무 고마워. 이쁘게 잘 키울게. 정말 예쁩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아이, 안 돌아간다. 또 눕습니다. 아, 이쁘다. 진짜 이쁘죠? 아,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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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요. 감사합니다.